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새 정부 출범 기대감이 강하게 작용을 했죠. 뭐 코스피 오천 포인트 시대에 언급한 상태고, 그리고 뭐 증시 부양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가동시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역대 취임일 중에서 지수가 올라간 날도 별로 없었는데, 어쨌든 뭐 이 퍼센트 이상 코스피가 올라가면서 역대 대통령 취임일 최대폭 상승을 기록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이제 또 해외 쪽에서도 그 미국 중국 간의 어떤 대화 가능성 이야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 단순 실무자들 대화가 아니라 이번 주 중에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통화를 할 것 같다. 근데 이제 통화한다는 의미는 사실상 조율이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거의. 이렇게 되면 이제 희토류, 첨단 기술 규제 양쪽에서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중국한테 희토류 좀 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중국은 미국한테 아, 첨단 기술 제품 좀 우리한테 줘 이런 거잖아요. 근데 오늘 일부 이제 확인이 안 된 기사긴 한, 확인이 안 된 내용이긴 한데, 엔비디아에서 어, 새로운 어떤 그 칩을 갖다가 중국에 판매할 수 있도록 우회적으로 트럼프가 열어줬다 뭐 이런 내용들이 또 돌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엔비디아가 중국에 판매 못해서 올해 어, 실적 전망치를 팔십억 달러인가 이렇게 축소해서 발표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 혹시 채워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떤 대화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또 이게 미국에서는 이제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 위 됐고, 우리나라에서도 관련된 종목들이 또 반응하는 그런 재료로 바-, 이제 나왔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오늘 뭐 매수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팔월 십육일 이후에 최대 규모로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고, 뭐 주식만 산 게 아니라 선물과 옵션 모두 동시에 다 상승 쪽으로 베팅을 해서 외국인들이 아예 그냥 끌고 이제 지수를 끌고 올라가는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했고요. 그리고 오늘 뭐 지수 관련된 종목군들, 보통 지수 관련 들어가면 지수가 오를 때 아, 이런 종목군들 꼭 같이 가더라 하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증권주나 아니면 지주회사들 이런 것들이 그런 종목군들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건 이제 주주환원 정책이라든가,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코스피 뭐 지수 자체가 올라가면 또 수혜가 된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반도체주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 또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뭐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 위 되면서 관련된 종목이 또 반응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데 상승 종목이 워낙 많아서 뭐 뭐가 특징주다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어중간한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 우리하고 대만이 유난히 튀었어요. 그러니까 특히 코스피가 오늘 유난하게 강했고, 대만도 오늘 티에스엠씨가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가서 이제 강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아시아 시황 나올 때 보통 뭐 로이터라든가 에이피 이런 데서 이제 장중에 아시아, 아시아 시황 브리핑이 나오거든요. 근데 보면 전부 다 한국 이야기예요. 예, 한국은 뭐 새로운 정부 출범 때문에 뭐 올라갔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서 아시아 증시 분위기 자체를 뭐 한국이 좀 주도했고, 그리고 또 아시아 증시는 여기에 미국과 중국 간의 정상 간의 대화, 이 기대감이 겹치면서 어, 전반적으로 좀 투자 심리가 좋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코스피 이 아주 강하게 올라갔는데 저점 대비 오백 포인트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월 초에 그때 막 한참 무역 갈등 관세 막 이런 거 터지고 할 때 이천삼백 밑으로까지 내려갔었는데 지금 어느덧 이천팔백 언저리를 노려보는 그 상태까지 올라왔죠. 그러니까 작년도 하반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지수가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오늘 분차트 특징을 보면 아침에 이제 상승 출발했다가 열 시까지 쭉 하고 밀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거의 플랫하게 이제 일자로 쭉 가는 그런 형태를 보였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오늘 굉장한 힘이 가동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첫 번째는 저는 뭐였냐면 매도가 정말 셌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 규모, 규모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만은 이 정도 올라가면 차익 실현이 되거나 또는 아, 이 이상은 어려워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의 매도가 되게 많이 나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도도 만만치 않게 나온 거예요. 왜냐면 오늘 외국인들 매수 규모가 저렇게 엄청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 시 이후에 더 올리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매도도 엄청났다. 근데 그 매도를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수로 받아가지고 지수가 아침 페이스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가두어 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초반 이후에 매수와 매도가 정말 많이 나왔던 날이었구나라는 거를 한번 확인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아마 조금 매수가 조금만 주춤하면 후유증, 단기적으로 좀 매도 물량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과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뭐 대부분 보면 지수 올린 건 그냥 기대감이다. 그러니까 이제 뭐 대통령 당선자, 이제 대통령이죠. 지금은 당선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코스피 오천 시대 공약 뭐 이런 건 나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어, 지난달 말에 코스피 이백 관련된 이티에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지수가 올라가면 어, 수익이 나는, 그러니까 지, 보통 이게 주식 투자할 때 소외받기 쉬, 쉬울 때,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도대체 종목을 못 고르겠다 할 때는 보통 우리가 이제 지수 관련된 이티에프 사라고 그렇게 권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어쨌든 지수가 올라간다라는 쪽에 무게를 둔 베팅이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지수가 올라가, 보통 이제 과거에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지, 대통령이 주식시장 들어가서 뭔가를 산다고 할 때 주식시장이 좀 활성화되더라, 이런 식의 어떤 투자자들이 통계 아닌 통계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더군다나 지수에 대해서 베팅을 했다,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증시 부양에 대한 어떤 자신감 또는 추진, 의지 이런 걸 보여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또 증권가에서는 뭐 다양한 어떤 산업들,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이차 전지나 반도체라든가 뭐 하여튼 등등의 어떤 산업들에 대해서 정부에서 자금을 투입해서 육성할 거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또 그럴 대상이 될 수 있는 업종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날이니까 이거 사놓고 보자, 뭐 이런 식의 어떤 강한 매수 자금이 투입이 되면서 상승 종목도 많고 지수 자체도 아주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요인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외신에서 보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대선 관련돼서 이야기한 거, 근데 뭐 정책인 건 다 털어내고 그거 빼고 이제 금융시장, 주식시장하고 관련된 것만 제가 조금 요약해서 보니까 이제 우선 미국하고 관세 협상은 서둘지 않을 것 같다.
예, 그래서 근데 당장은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주요 관세가 뭐 반도체, 자동차, 철강 이런 것들이 타격을 받는 거라서 서둘지 않는다라는 거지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대통령이 씨비에스와의 인터뷰를, 미국 씨비에스, 씨비에스와의 인터뷰를 했는데 우리는 많은 협상 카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주고받고식, 그러니까 미국한테 일방적으로 뭐, 좀 뭐 요구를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줄 게 많기 때문에 주고받기식의 어떤 협상이 가능하다. 이게 사실 이게 미국 입장에서도 우리나라가 필요하긴 하죠. 왜냐하면 뭐 저번에 보니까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전 세계에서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면도칼까지 동시에 다 만들 수 있는 나라는 한국하고 중국밖에 없다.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의 동맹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은 상당히 필요한 국가거든요. 그래서 잘만 활용하면 협상 카드로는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협상의 주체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과 협상이 진행이 되면 어쨌든 어떤 형태가 됐든 관세 타결이 될 거고, 그러면 뭐 기대보다 높은 수준이 됐든 낮은 수준이 됐든 관세 수위가 결정이 되면 기업들의 실적 전망할 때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공약 중에 이제 오늘도 뭐 장중에 오늘 밤이라도 추진하고 뭐 이런 이야기 나왔었는데 삼십오조 원, 외신에서는 삼십오조 원으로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경기 부양안이 또 이게 추경 얘기하는데 바로 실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기업 지배구조 개선을 통해서 코스피 오천 포인트까지 올리겠다. 그러니까 오천 포인트 시대를 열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오늘 한국 증시가 강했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쪽에서 넘어온 재료도 트럼프와 이제 시진핑이 곧 전화 통화한다라는 보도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급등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희토류, 중국은 첨단 산업 규제 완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원하는데 오늘 살짝 관련된 힌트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에이치 삼십, 그 원래 이제 에이치 이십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엔비디아에서 중국으로 보내던 저사양 칩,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못 팔게 막았는데 그거보다 또 하나 단계를 바꿔가지고 어, 칩을 만들었고 그게 아마 중국에 수출되는 걸로 보인다. 이런 내용들이 좀 돈 것 같은, 제가 이제 정확하게는 완전히 그 미국 언론의 보도로 나온 건 아니라서 그런 이야기들이 중국 쪽 언론을 통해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어쨌든 엔비디아가 급등을 하고 아시아 증시에서 티에스엠씨가 또 강세 보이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영향을 줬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의 고용 지표인데, 어, 민간 일자리, 고용, 그 채용 공고, 우리 사람 뽑을게요라고 이제 공고 낸 걸 갖다 다 합쳐보니까 칠백사십만 가까이 나왔다. 근데 예상치가 칠백십만이었는데 사람을 많이 뽑는다라는 거는 그 기업들도 그렇고 매장 내에서도 경기가 나빠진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를 갖다가 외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경기가 좋다라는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또 이것도 역시 또 미국 경기 괜찮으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겠네라고 또 해석이 되면서 시장이 올라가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특징적으로는 오늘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고르게 올라가긴 했지만 케이비금융이 시가총액 오 위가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시총 오 위는 치열합니다. 이게 나름대로는. 그래서 케이비금융이 지금 시가총액 오 위가 됐고, 다음에 이제 하나에어로도 오늘 올라가긴 했는데 이제 어쨌든 뭐 육 위, 다음에 현대차가 어, 칠 위 정도 되는데, 그러면서 지금 현대중공업이 또 그 아래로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고만고만하게 지금 시가총액 오 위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금융주가 최근에 탄력이 상당히 강하죠. 이게 워낙 장기적으로 되게 못 갔던 종목이라 이런 점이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중요한 구도가 될 수 있어요. 오늘 하이닉스도 장중에 더 올라갔다가 밀리긴 했지만 사 점 팔 퍼센트. 근데 어젠가요? 그젠가 제가 그 헤지펀드가 오월에 주식 집중적으로 매수했고 그 중심에 기술주들이 있었다 해서 하이닉스 매수한 게 아마 그 헤지펀드들 같다고, 그 엔비디아가 막 지금 시가총 일 위 되고 그런 것들도 다 우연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요 종목군들, 그 다음에 이제 금융주 이런 것들이 상징적으로 제가 첫날 강하게 올라가는 걸 주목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지주회사, 금융사, 반도체 이런 게 좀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고, 코스닥 쪽에서는 뭐 알테오젠이 오늘 수급이 워낙 좋아서 밀고 올라갔고, 이차 전지하고 로봇도 오늘 되게 강했거든요. 근데 이게 시가총액 최상단의 대부분이라 오늘 이, 저기 제약바이오는 종목들별로 차이가 좀 많이 났죠. 펩트론이 하한가 가는 바람에 다른 것들이 딸려 내려가서 알테오젠은 오늘 호재성 뉴스 보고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올라간 거고, 제약바이오는 전체적으로 좀 눌렸고 대신 이차 전지와 로봇주가 올라가고 반도체도 강하게 올라가고 이렇게 돼서 일단 코스닥 쪽에서 첫날 움직인 업종들은 이런 구도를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 매도 합이 십조 원이 넘, 넘었어요. 예, 오늘 외국인들이 정말 시장 아주 강하게 개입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 거고, 코스닥도 이틀 연속 천이백억 이상 순매수했고, 선물과 옵션 다 상승 쪽으로 강하게 베팅을 하는 모습이 나왔고, 어, 오늘 순매수는 팔월 십육일 이후에 최대인데, 사실 저게 이제 되게 이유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팔월 십육일이 작년 팔월 십육일 한번 차트, 코스피 차트 한번 열어놓고 보세요. 그러니까 그, 그리고 며칠 있다가 고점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땡겨놓고 이후에 또 뒤통수 치는 경우도 없잖아 있어서 이후에 외국인들 매수가 지속성을 갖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면 단계 좀 조정장, 한동안 좀 조정 사이클이 나올 수도 있어서 외국인들이 이제 계속 매수해 주는지도 이후에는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매수한 종목 중에 시가총액 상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이 이제 거의 사천, 오천억 원 가까이, 두 종목 오천, 한미반도체까지 합치면 거의 반도체 오천억 가까이 매수가 들어와서 거의 매수의 사십 퍼센트가 반도체였고, 그 아래 보면 방산이나 전력 관련된 종목군들, 금융주들, 이게 이제 매수 상단에 대부분 다 이제 포진이 되어 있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기관 오늘 좀 색이 되게 뚜렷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삼성전자 매수도 있긴 한데 그 뭐 지배구조 관련된 종목군들 있잖아요. 뭐 에스케이, 삼성물산, 에스케이스퀘어, 지에스, 삼성생명, 롯데지주, 엘지 뭐 이런 거 다 지배구조 관련된 종목들이거든요. 한진칼도 있고. 그래서 뭐 물론 이제 매도 쪽에 씨제이나 한화가 있긴 하지만 오늘 보면 지배구조 관련된 종목군들의 관심이 많았구나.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게 좀 특징이었고, 코스닥 쪽에서는 뭐 알테오젠도 있지만 저 로봇주들이 되게 많았어요. 레인보우 로봇이나 유일 로보틱스라든가 티로보틱스라든가 하여튼 이런 식의 어떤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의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강했고, 기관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이차전지 들어가 있는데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업종별로 골라서 샀다. 예, 골라서 그냥 쭉쭉 담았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게 오늘 기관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은 그 미중 정상회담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회담 이슈가 이게 이제 그 큰 어떤 변수로 작동을 하는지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떤, 그러니까 이제 그거 있죠. 뭐 그러니까 트럼프가 확 질르는데 결국에는 겁쟁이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이야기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정상회담으로, 이게 정상회담이 아니라 이게 정상대화라고 하는 게 맞죠. 전화통화로 알려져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실행이 되는 쪽으로 가닥을 잡게 되면 투자들이 트럼프가 세게 질러도 앞으로는 이틀 정도 반영되면 그 다음으로 끝내는 형태로 반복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게 이제 실행이, 중국 쪽에서는 우리는 일정을 알지 못한다라는 식으로 우회적으로 모르는 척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되는지 여부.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일단 시가총액 일 위가 됐는데, 시가총액 일 위가 되긴 했지만 사상 최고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 그 근처까지 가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그 위치를 저항으로 보는 시각도 있죠. 근데 이걸 돌파하고 완전히 신고가로 가는 흐름이 나오면 우리나라의 어떤 관련된 종목군들의 흐름, 그다음에 헤지펀드가 이번에 이제 대장주로 엔비디아를 비롯한 다시 에이아이를 찜했구나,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어서 이 구도, 그다음에 코스피가 좀 과하게 오른 측면이 있긴 하거든요. 이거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약간 이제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근데 지수가 뭐 얼마큼 올라간 게 부담인지는 알 수 없잖아요. 사실 코스피는 이백 포인트 올랐을 때도 부담이고 삼백 포인트 올랐을 때도 다 부담이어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계속해서 나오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 지수 관련주들, 지주회사나 이제 증권주 이런 것들하고 소외주, 그러니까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이 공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는 다 가지 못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다 가지 못할 거라고 보고 여기서 정돈이 되지 않을까, 내일 이후부터는. 그래서 삼 일 연속해서 올라가는 게 진짜 대장주로 등극을 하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업종이 뭐가 나오는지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아침에 잠깐 보여드렸던 건데 오늘 원래 우리나라 대통령 취임식 날 지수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오늘 역대 대통령 취임 당일날 상승폭으로는 최대폭을 기록하는 예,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시장의 기대감이 되게 컸구나. 그 다음에 이제 정책 공백이 있었으니까 대통령이 그동안 없었잖아요. 원래 이제 대통령 선거 끝나면 그 전임 대통령이 쭉 임기를 채우고 이제 취임식 갖고 이런 구도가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어서 정책이 육 개월 동안 비어있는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뭐 그래서 기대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만 이제 오늘 이렇게 올라가면서 코스피가 백이십 에이디알상 과매수권으로 들어왔거든요. 거의, 거의 이제 과매수권 부근까지 온 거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코스피가 조금 대형주 안에서도 차별화 장세, 예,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 업종별 선별하지 않으면 좀 시장에서는 지수는 좋은데 내 종목은 뭐 이런 장이 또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업종별 종목별 변화 이게 좀 잘 챙겨보시는 게 지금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까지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